구월은 한국 미술계의 축제의 달입니다. 오랫동안 아트페어를 진행해온 Kiaf가 열리고요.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고 유명한 페어 중에 하나인 프리즈 아트페어가 이번에 이 회째 열리게 될 텐데요. 이 화려한 미술계의 앞모습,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전시를 즐겁게 즐기고 계시는 동안 이 미술계 뒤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지금 미술계는 확장과 소멸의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미술계에서 아주 조용하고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는 이 미술 전쟁, 어떤 모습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Artnyc가 만드는 미술투자로 부자되기 artisttV입니다. 지난 오월에 열렸던 아트 부산에 대한 소식을 제가 뉴욕에 있는 햄튼 아트페어에서 미국 딜러한테 들었습니다. 자, 그렇지 않아도 미술계는 좁디 좁은데, 어, 최근에는 더욱더 인터내셔널해져가지고, 어, 이 미술계의 소문과 이 소식들이 아주 아주 인터내셔널하게 돌고 있습니다. 아트 부산이 열리기 직전에 Kiaf에서 인재들을 갑자기 차출해내는 바람에, 어, 아트 부산은 담당자 없이 알바생들만, 어, 일을, 업무를 담당했다는 소문이 나돌았어요. 그 바람에 아트 부산 주최 측은 상당히 곤란함을 겪었는데요. 아트 부산은 지역에서 열리는 아트페어 중에 거의 유일하게 짜임새 있게 잘 운영이 되어 왔고 상당한 발전을 해온 그런 아트페어 중에 하나입니다. 한국의 미술시장이 성장함에 따라 이 아트페어도 함께 성장을 했는데요. 자, 피도 눈물도 없는 비즈니스의 세계에서는 고객이 분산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 Kiaf의 명성을 뒤쫓아서 빠르게 쫓아오는 아트 부산이 눈에 가시였을지도 모르죠. 어, 사실 Kiaf는 화랑협회에서 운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트 부산하고 조직위의 성격은 좀 다릅니다. 하지만 작은 나라에 한정된 이 컬렉터의 숫자를 가지고 함께 나눠 먹기를 한다면 이게 문제가 다를 수가 있죠. 그래서 아트 부산은 재빠르게 또 다른 돌파구를 찾아냅니다. 아트 부산 조직위는 서울에서 디파인 서울이라는 어, 디자인 그리고 미술 아트페어를 조직하게 될 겁니다.
자, 아트바젤 기간에 아트바젤 마이애미에서도 디자인 fair가 열리는데 상당히 인기가 많습니다. 이 디파인 서울 같은 경우는 십일월에 개최를 할 예정이고 좀 더 한국 중심의 미술과 디자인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어떤 모습으로 발전을 해 나갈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서울시립미술관에서는 서울 미디어시티 비엔날레가 프리즈 키아프와 맞춰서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서울시는 이 서울시립미술관을 중심으로 한국을 대표하는 비엔날레를 어, 이 미디어 아트 중심으로 서울 미디어시티 비엔날레라는 이름으로 상당하게 어, 서포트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광주 비엔날레와 부산 비엔날레가 상당히 성공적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고, 이 서울시에서는 미디어를 좀 중심으로 하는 그런 비엔날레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지금 상당한 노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미디어 아트는 전 세계적으로 관심이 아주 증대되고 있고 collecting 수요 또한 증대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서울 미디어시티는 미국 출신의 큐레이터죠. 레이첼 레이크스가 감독을 맡았다고 합니다. 이번 아트페어 기간에 키아프와 프리즈에만 관심 갖지 마시고 서울시립미술관에 들러서 서울 미디어시티 비엔날레도 함께 관람을 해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네요. 자, 뉴욕에서는 문 닫는 갤러리도 많고 확장하는 갤러리도 많습니다. 뉴욕은 워낙에 유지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조금만 경기가 침체돼도 이 나가는 지출되는 비용이 상당해서 어, 버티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아마 내년쯤 되면 어, 문을 닫고 나가는 갤러리가 조금 더 많이 늘어날 거예요. 특히 첼시 지역에서는요. 자, 그런데 이 홀리스 태그아트라는 갤러리는 첼시 지역에서 조금 더 장소를 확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요즘 뉴욕의 분위기는 어, 첼시에 있는 갤러리가 Upper East Side라든지 아니면 트라이베카나 Lower East Side 쪽에 어, 다른 갤러리, 브랜치를 좀 더 내는 것이 트렌디하게 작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 홀리스 태그아트는 아, 우리는 첼시 지역에다가 조금 더 확장을 할 예정이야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아공이나 엘에이 지역에 있는 다른 갤러리들이 또 뉴욕에다가 또 다른 브랜치를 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메가 갤러리 중에 하나인 페이스 갤러리는 도쿄에다가 이제 또 다른 갤러리를 낼 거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오픈을 할 예정인데요. 페이스 갤러리는 이 서울에서도 갤러리를 오픈해서 잘 운영을 하고 있죠. 이 동아시아 지역에 미리 뿌리를 내려서 이 아티스트들 그리고 컬렉터를, 어, 흡수하려는 아주 치밀하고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화이트 큐브도 서울에 오픈을 하고 또 뉴욕도 오픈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보통 이렇게 메가 갤러리들이나 아니면, 어, 전 세계적으로 좀 명성이 있는 갤러리들은 어떤 지역의 갤러리를 오픈하기 이전에 오피스를 먼저 열어둡니다. 치밀한 시장 분석과 네트워크를 철저하게 분석하고 그리고 플랜을 아주 구체적으로 세우죠. 이렇게 준비 과정을 거쳐서 몇 년 후가 되면, 어, 거기에 이제 갤러리 공간을 또 오픈을 하게 됩니다. 이 아프리카 출신의 작가들이 핫 트렌드로 떠오르면서 남아프리카 갤러리들이 또 엘에이에서 문을 열고 또 굿맨 갤러리도 뉴욕에다가, 어, 또 브랜치를 열 예정인데요. 예전에는 이렇게 갤러리들이 아트페어에 참가하면서 글로벌한 활동을 이어가면서 또 자기 지역에서 자리를, 자리매김을 굳건하게 하는 그런 모습이었다면 최근에는, 어, 마치 다국적 기업처럼 이 갤러리가 어느 나라 갤러리다, 이 갤러리가 어느 지역을 대표하는 갤러리다라는 그런 경계를 허물면서 아주 인터내셔널하게 작가들을 전 세계적으로 소개하고 또 브랜치를 늘려가는 그런 모습으로 확장하는 그런 경영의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아트페어도 더욱더 확장이 되어서 한 지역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다른 지역으로, 여러 지역으로 확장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 미술시장 안에서 비즈니스 전쟁, 어, 앞에서 보면 상당히 우아하고 고상하지만 뒷면에서는 정말 치열하게 전쟁을 벌이고 있는 중입니다. 이에 관한, 음, 국제 정세와 좀 더 디테일한 내용 제가 멤버십에서 이번 주 토요일 날 다뤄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에 꼭 가입을 해 주시고요. 어, 또 다른 질문이나, 어, 좀 요청사항 있으신 분들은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세요. 텔레그램은 무료니까 거기서 많은 정보도 공유하시고 또 얻어가시고 하시길 바랍니다. 자, 며칠 뒤면은 뉴욕은 아모리 위크라서 정말 많은 아트페어가 열리거든요. 어, 이제 아트페어 영상 많이 내보내 드릴 테니까 여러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를 드릴게요. 여러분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